자, 지난 시간에는 어, 하나님께서 얼마나 집요하신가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구약의 하나님이 신약 때 가서 달라진 것이 아니고 어, 기존은 그대로인데 오히려 더 심해지셨다고 이야기했었죠. 그죠? 그분의 최대 관심은 초림. 예. 왜냐하면은 여자의 후손으로 여자의 후손이 등장해서 사단의 머리를 깨 부셔버려야 했기 때문에 그분의 최대 관심은 초림, 그리고 눈에 본대로 다시 오시리라 하신 이 재림이라는 이야기를 했었고, 여기에 직접적으로 관련되는 애를 낳는 것과, 그죠? 애를 낳아야 되잖아요. 후손이 와야 되니까. 그죠? 여기에다가 복음 전파 외에는 하나님께서는 엄밀히 말해서 관심이 하나도 없으시다고 분명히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하나님께 받은 축복과 은혜와 그 외의 각종 체험이나 경험들, 뭐 거기에다가 뭐 플러스 알파들이 이 복음 전파로 직간접적으로, 직접적으로든 간접적으로든 연결되지 않을 때 그 사람이 어떻게 되는지, 아니 하나님께서 어떤 어 뭐 버려둠이나 혹은 변질, 어떤 버려둠이나 변질이 일어나도록 하시는지, 예, 일어나도록 허락하시는지 요새 쉽게 보는 시대라는 것이죠. 그죠? 처음에 뭐 어떤 어려움을 겪어서 뭐 하다가 뭐 축복을 받았어요. 그게 개인이 될 수도 있고 집단이 될 수도 있고 교회가 될 수 있고 단체가 될 수 있어요. 그죠? 그런데 어, 그러한 것들이 직접적으로든 간접적으로든 이 복음 전파, 제대로 된 복음 전파로 연결되지 않을 때 그 사람이나 그 집단이나 단체나 그 교회가 처음에는 좋았을지 몰라도 하나님께서 어떠한 버려둠이나 변질이 발생하도록 허락하시는지 우리는 쉽게 보는 시대에 지금 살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그동안 복음 전파는 어떻게 막혀왔을까요? 사단은 계획적으로, 구조적으로, 조직적으로 무슨 짓들을 어떻게 해왔을까를 한번 빨리 들여다보는 것이 오늘의 방송 요지입니다. 자, 우선 대표적으로요. 이 말씀드린 초림과 재림, 이렇게 이해하도록 해야 하고 이것을 하나로 받아들이게끔 가르치고 전해야 하는데 이것이 반쪽짜리만 이야기되어 왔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시도가 언제부터 있어 왔을까요? 자, 수백 년 전으로 올라가야 합니다. 예, 수백 년 전으로 쫙 올라가야 돼요. 여러분들께서도 이러한 생각을 해보셨는지 모르지만 우리는 보통 악한 영의 역사나 사단의 역사라고 하면은요, 개인적 수준이나 지역적 수준으로만 이해하는 경향이 있다라는 겁니다. 예. 아, 저거 악한 영의 역사다.
아니면은 뭐 저거는 사단의 역사다. 사단의 역사다. 이러한 표현을 쓰고 이러한 말을 할 때 보통 그 사람의 사고방식이라든지 아니면 그 사람이 보는 시각은요, 뭐 개인적 수준, 예. 개인적 수준이나 아니면은 대단히 지역적 수준이라는 것이죠. 즉 다시 말해서 한 개인에게 뭐 어떤 귀신이 들렸어요. 아니면은 뭐 어떤 집안의 우상숭배가 심해서 뭐 영적 전쟁이 치열하다. 뭐 아니면 어떤 지역에는 좀 뭐, 뭐 영적으로 어둡다. 이런, 이정, 이런 식인 거죠. 근데 정말 큰 사단은요, 그렇게 유치하게 일하지 않습니다. 정말 세고 큰 놈은요, 아마 거의 이건 두목급에 해당하는 거죠. 정말 세고 큰 놈은 어떻게 일을 하냐면은 어떤 시대적 흐름, 어떤 시대적 흐름이나 사상을 만든다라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것을 다른 말로 어, 이데올로기라고 하죠. 이데올로기. 예. 이것을 다른 말로 이데올로기라고 합니다. 이것을 예, 무려 수백 년에 무려 수백 년에 걸쳐서 만들어내는데, 자, 대표적인 두 이데올로기는요, 자유주의, 그리고 하나는 사회주의입니다. 네, 잠깐 이거 무슨 뭐 좀 다른 공부가 될 수도 있겠는데, 아무튼 예, 대표적인 두 이데올로기는요, 자유주의와 사회주의라는 것이죠. 여기서 파생돼서 이 자유주의에서는요, 뭐 민주주의가 나왔고, 그죠? 민주주의가 나오고요. 이 사회주의에서는 공산주의가 나왔죠. 자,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래서 이 이데올로기의 충돌로 전쟁을 일으켜서 수백만 명 혹은 수천만 명을 죽게 만드는 악한 영의 역사를 생각해 보면은요, 예? 한 개인이 귀신이 들리거나 뭐 어떤 의미에서는 뭐 한 개인이 귀신이 들리거나 한 집안이 어떤 뭐 영적으로 어렵다. 사실 이거는 아무것도 아닌 게 됩니다. 그렇죠? 예. 어떤 이데올로기라는 거를 발생을 시켜서 이런 것들이, 뭐 여러분도 아시겠지만은 뭐 공산 정권 내에서 독재자가 사람을 뭐 한두 명 죽였나요? 그잖아요. 수백만 명, 수천만 명을 죽이죠. 예. 그런 거에 비하면은 한 개인에게 뭐 귀신이 들렸다. 물론 그런 것들도 이제 영적 전쟁이 맞고 어떤 영적인 뭐 충돌이고 악한 영의 역사고 맞아요. 제가 틀렸다라는 얘기를 하지 않, 아, 틀렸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러나 더 중요한 건 진짜 큰 그림에서 보면은 이런 이데올로기를 만들고 그리고 그 이데올로기가 충돌나게 해가지고 큰 전쟁, 뭐 유럽 전역의 전쟁이 나게 하는 이런 식으로 간다라는 거죠. 그죠?
자, 아까 그래서 다시 얘기 말씀을 드리자면 이제 자유주의에서는 뭐 민주주의가 파생이 되고 뭐 사회주의에서는 공산주의가 파생이 됐죠. 아, 보통 이 믿는 분들께서도 믿음이 있으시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도 이 민주주의는 다 좋은 것으로만 쉽게 생각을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만, 하나님의 나라는 자유주의도 아니고 사회주의도 아니고 민주주의도 아니고 공산주의도 아닙니다. 여기에 더해서 인본주의도, 인본주의는 당연히 아니고요. 그죠? 그리고 자본주의도 독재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위에 저 자유주의의 사상적 근간이 무엇이냐? 이 자유주의의 사상적 근간이라는 것은 바로 계몽주의, 계몽주의라는 것인데, 뭐 인간 이성은 위대하다, 뭐는 거죠. 인간 이성은 위대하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의 뿌리를 캐고 캐고 올라가면은 아주 오래전에 제가 방송에 잠깐 얘기한 적이 있었지만은 결국은 그리스 철학까지 올라간다라는 것입니다. 그 그리스 철학까지 그렇게 올라가고요. 또 그 시대의 어떤 인본주의 기조의 천재들까지 올라간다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전 세계를 하나로 만들어서 관리하고 통제하려는 시도의 철학적, 사상적 토대가 그들의 머릿속에서 나왔습니다. 이건 정말 보통 천재들이 아니죠. 그죠? 어, 안 그래도 머리가 좋은 이 슈퍼급, 슈퍼 천재들이, 슈퍼 천재들이 영감까지 탑재한 겁니다. 물론 그 영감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감이라고 말할 수 없죠. 사실 이런 이야기들을, 어, 정말, 어, 이런 이야기들은요, 정말 해야 할 이야기들이 정말 많거든요. 예, 근데 완전 압축해서 최대한 짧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아무튼, 어, 이제 어둠의 크디큰 종 노릇을 슈퍼 천재들의 영감을 받아서 한 것인데, 문제는 이러한 기조와 흐름이 교회와 신학교에도 오래전에 침투해버렸다라는 겁니다. 예. 교회와 신학교에도 이 계몽주의의 영향이 들어갔다라는 겁니다. 인간 이성이 최고다라는 어떤 그런 것들이 스며들기 시작했다라는 것이죠. 아주 오래전에 침투해버려서 조직적으로 그리고 계획적으로, 어, 망쳐놓은 두 가지 키워드가 있는데, 이게 중요합니다. 망쳐놓은 두 가지 키워드가 있는데, 첫 번째는요, 거룩이고요. 두 번째는 선교입니다. 자, 이거는 정말 너무나 중요합니다. 수백 년에 걸쳐서 이데올로기라는 거, 어떤 사상이라는 거, 그죠? 어떤 시대적 흐름, 여러 가지가 짬뽕된 이데올로기라는 걸 만들어서, 이데올로기라는 아주 핵폭탄을 만들어가서, 만들어서 그걸로 수백만 수천만을 죽이는 식으로 일을 하지, 물론 이제 영적 전쟁이라는 거, 한 개인이 겪는 거, 아니면 한 집안이 겪는 거, 영적 전쟁이라는 걸요, 요 수준에서만 생각을 하게 되면요, 그분은 예수님을 믿어도 자기만 잘 되고 자기 집안만 예수님 믿으면 된다. 그 이상 나가질 못합니다. 제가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예. 큰 그림을 못 보면요, 작은 그림이 단 줄 알고 그러고 산다라는 것이죠. 실제 생각해보세요. 교회 다니고 예수 믿는 사람들 중에서, 예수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 중에서 나 잘 되고, 뭐 그 잘 된다는 건 여러 의미가 있는 거예요. 다 나쁜 것만 안 해. 나 잘 되고 우리 집안만 예수님 믿으면 된다. 그러면 그분의, 그분은 영적 전쟁이라는 것을 뭐 한 개인에게 뭐 훼방이 일어나고 한 집안에서 영적인 공격을 받고 여기까지밖에 생각을 못하죠. 그러나 사단도 그렇게 유치하게 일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예. 전 시, 전지구적으로 전 세대적으로 어떤 통용이 되는 이데올로기라는 거를 수백 년에 걸쳐서 만든 다음에 서로 충돌시켜가지고 수백만 수천만을 죽여버리는 식으로 이렇게 일을 한다라는 것이죠. 그죠? 그리고 그거에 단조가 되는 인간 이성이라는 거, 계몽주의라는 거, 예. 이것이 전 분야에 다 들어갔지만은 교회와 신학교에도 수백 년 전부터 침투해서 집을 짓고 담을 짓고 세력을 형성을 했는데, 결국 그 이유는, 그 목적은 무엇이냐면은 첫 번째는 거룩, 두 번째는 선교를 막아버리기 위한 것이 목적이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제 이런 것들이 좀 열리셔야 돼요. 여기까지 봐야 됩니다. 예. 여기까지 보는 눈이 열려야 더 이상 영적인 전쟁을 개인적 수준이나 지역적 수준으로 보는 데서 탈피한다라는 것이죠. 자, <clears throat> 자, 이미 어, 예수님께서 초림을 하셨죠. 그죠? 뭐 저 유대인 분, 유대교를 믿는 분들은 아직도 예수님이 아직 안 오셨다. 하, 뭐 이렇게 답답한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은 예수님께서는 이미 초림을 하셨으며, 하셨으니까, 그죠? 예수님께서 이미 초림을 하셨으니 사단의 입장에서 볼 때 이것은 이제 물 건너갔죠. 그죠? 실패했단 말입니다. 그리고 나서 머리가 깨져 보니 사단은 고민이 더 많아졌죠. 더 깊어졌겠죠. 그렇다면 사단이 무엇을 막으려고 하겠어요, 앞으로. 그리고 그분이 다시 오시면 자기들의 운명이 완전히 끝이죠. 네, 완전히 끝. The end. 완전히 끝납니다. 그러면은 바로 이 사단의 최대 관심사는 예수님의 재림을 어떻게 해서든지 무슨 방법을 동원해서라도 막으려 하지 않겠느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영적 전쟁의 큰 그림은 이제 이 시각으로 보셔야 한다라는 겁니다. 한 개인이 귀신 들리고 어떤 교회에 이런저런 문제가 있고, 뭐 물론 그런 것도 영적 전쟁이 연결되어 연관되어 있죠. 그러나 이것은 분명코 개인적 시각 플러스 지역적 시각이라는 것입니다. 이미 자신의 머리가 깨지는 것을 막아보려다 실패해서 주님의 초림은 이루어지고 하나님께서 창세기에 약속하신 것처럼 머리가 깨지고 나니 그 이후부터는 사단의 가장 넘버원 관심은 재림을 막는 것. 네. 그분의 재림을 어떻게든 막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럼 한번 좀 그림을 잠깐 그려볼게요. 자, 하나님의 최대 관심사. 네, 최대 관심사. 초림 플러스 재림입니다. 그죠? 그러면은 사단의 최대 관심사는 뭐겠어요? 초림을 막는 거. 뭐 이걸 편의상 A라고 하고 B라고 합시다. 최대 관심은 A를 막는 거. 그죠? 그러나 이거 실패했죠. 실패해서 자기 머리가 깨졌어요. 그러면은 이제 앞으로 모든 총 역량을 동원해서 총동원하는 것은 이 B를 막는 것으로 가는 거죠. 예. 어떻게든 무슨 수를 써도 써서라도 이걸 막아야 됩니다. 못 막으면 자기 운명이 끝장나잖아요. 그죠? 그래서 초림을 막는데 실패했어요. 머리가 깨졌어요. 안 그래도 나쁜 머리가 깨지기까지 해서 재림을 막기 위해 굴리고 굴려서 수백 년에 걸쳐서 생각해낸 것이 아까 앞전에 말씀드린 이데올로기라는 폭탄입니다. 인간 이성은 위대하다라는 기초, 기조 아래 이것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교회와 신학교에 침투해서 오랜 기간 잠복해서 노리는 것은 바로 말씀드린 첫 번째 거룩, 두 번째 선교. 거룩을 막고 선교를 막아버리는 것이죠. 예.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이 거룩이라는 것이 어떤 식으로 막혀져 왔나요? 방송을 꾸준히 시청해 오신, 시청 및 청취해 오신 분들은 여러 가지를 생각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대표적으로 구원에 대해 흐려놓기 시작하죠. 그죠? 여기에서 뭐, 여기서 이제 오늘 이 방송에서 제가 구원론에 대해서는 이야기하지 않겠습니다.
이전 비디오에서 저는 제 입장을 여러 차례에 걸쳐서 일관적으로 일관성 있게 쭉 이야기를 해왔습니다. 예, 구원론에 대해서 성경은 분명한 입장을 이야기하고 있건만 하나님보다도 특정 인물들을 높이는 구조로 가버리게 된 근본적 이유는 예, 죄라는 것을 우습게 보도록 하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뭐 한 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이다. 뭐 구원받은 자녀는 절대 그 구원이 취소되지 않는다. 아니면 인간은 연약해서 뭐 넘어질 수밖에 없다. 등등의 문장들이나 관련 가르침은 전부 다 하나같이 이 죄를 우습게 보도록 혹은 죄를 만만케 보도록 혹은 죄가 별거 아닌 것으로 어, 생각하도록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의 사고방식을 어, 사고방식을 그렇게 끌어, 이끌어 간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죄라는 것이 정말 그렇게 우습게 볼 수 있는 이슈인가요? 예전 방송에서 저는 분명히 어, 베드로의 감옥문과 사도 바울의 감옥문을 하나님께서는 각각 다른 방법으로 여셨다. 어떤 동일한 문제에 대해서 다른 두 가지 방법만 나와도 해결책이 어, 두 가지 방법 이상만 나와도 하나님 입장에서는 수백 가지 혹은 수천 가지의 방법으로 해결 가능하시지만 인간의 죄 문제는 자신의 아들을 죽이는 것 외에 다른 방법이 없었고 십자가 외에 다른 방법들이 없었, 없다는 것은 하나님 입장에서도 죄의 문제는 쉬운 문제가 아니었다는 이야기를 분명히 한 적이 있습니다. 예, 여러 번에 걸쳐서 그 얘기를 했었던 걸로 기억을 하네요. 제가 며칠 전에 어떤 사역자분의 메시지를 듣다가 그분이 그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얼마나 권위와 능력이 있느냐. 말씀으로 빛이 있으라고 그 옛날에 한마디 하신 것 때문에 태양이 지금도 저리 돌고 있지 않느냐. 헌데 왜 이 정도 되시는 하나님께서, 이런 하나님께서 왜 인간에게 죄가 침투하고 나서 그냥 한 말씀 한마디로 죄야 없어져라 하고 선포를 못 하셨을까요? 왜 못 하셨느냐? 말씀 한마디로 죄도 없이 하시면 얼마나 좋겠느냐는 것인데 그렇게 못 하셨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못 하신 거예요? 안 하신 거예요? 죄 문제는 해결하셨는데 말씀으로 무엇을 창조하는 것과는 문제의 성질과 문제의 성질과 성격이 확연히 다른 것이죠. 이 죄 문제의 해결에 정말 중요한 가치들이 다 들어있습니다. 네, 생각해 보세요. 죄 문제 해결에 중요한 가치들. 제가 방송에서도 여러 번에 얘기했지만은 회개의 열매, 그 다음에 뭐 성령의 열매, 그 다음에 거룩, 뭐 하나님께서 쓰시는 그릇이 되어가는 것 등등.
여기에 다 걸려있죠. 그죠? 이런, 이런 이슈들이 여기에 다 걸려 있습니다. 그잖아요. 그래서 요런 것들이 돼, 이, 이것이 되어 간다라는 얘기는 뭐냐면 결국 그 사람은 거룩한 자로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하신 말씀이 성취가 되어가는 것이고, 부분적으로 거룩함이 또 부분적으로 하나님의 성품과 하나님의 어떤 것이 흘러가는 사람이 되어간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선교입니다. 사단 입장에서는요, 거룩 부분만 더럽히고 어지럽혀놔도 하나님께서 쓰실 수 없는 그릇이 돼버리기에 선교까지 걱정할 필요도 없죠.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깨끗한 그릇을 쓰십니다. 그리고 깨끗해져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죠. 마태복음 오 장 팔 절은요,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미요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마음이 정말 청결해지는 자가 하나님을 보기만 할까요? 그분의 음성도 들려옵니다. 오래전에도 잠깐 이야기하고 지나갔지만 하나님의 음성 듣기와 같은 주제로 무슨 은사를 강조하고 테크닉을 익혀서 그분의 음성을 들으려고 하는 분들이나 또 그런 것을 가르치는 분들 보면 도대체 이해가 안 간다라는 겁니다. 제대로 거룩해지기만 해도, 예, 제대로 거룩해지기만 해도 그게 다 한 방에 해결이 돼요. 그분이 보이고요. 그분이 음성이 들려오거든요. 근데 거룩을 건너뛰고 이상한 소리하고 이상한 거 가르치는 사람들이 제법 있다라는 겁니다. 예. 이 거룩해진 사람들을 통해서, 아무튼 뭐 이 거룩해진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당신의 일을 이루시기 원하시는데, 어, 앞서도 이야기를 했지만 초림과 재림 이 두 가지 외에 다른 것에 크게 관심 없으신 분께서 거룩한 자를 통해서 이루시고 싶으신 것이 바로 예수님의 재림이라는 겁니다. 헌데 이 영역은 거룩한 그분의 백성들과 하나님께서 같이 하는 영역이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복음이 전해지지 않은 미전도 종족 지역에 가시려고 해도 지금 우리 시대에서는요, 예수님이 몸이 없으시단 말이에요. 예. 몸이 없으시기 때문에 그분의 몸된 교회, 예. 참고로 제가 쓰는 여기서 이 교회는요, 건물 집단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개개인을 얘기하는 겁니다. 뭐 여러분 아시는 무슨 무슨 교회, 무슨 교회 그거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개개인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예. 몸된 교회가 직접 가야 한다라는 것이죠. 어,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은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고 명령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럼 여기서 한번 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초림의 성취, 그 다음에 재림의 성취.
초림의 성취는요, 우리가 한 것이 아무것도 없죠. 할 수 있는 것도 없고 온전히 백 퍼센트 하나님의 작품이죠. 그죠? 초림이 성취되기 위해서 뭐 인간 조상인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 따먹었다 와 같은 말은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예, 저는, 어, 제 방송을, 제 영상을 시청 및 청취하시는 분들의 수준을 믿습니다. 예, 그런 이상한 얘기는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초림의 성취에 있어서 우리가 한 것이 없고 할 수 있는 것도 없었고, 그죠? 온전히 백 퍼센트 하나님의 작품이었습니다. 그러나 재림은요, 몸된 교회들, 다시 말해서 건물들, 그리고 우리가 아는 뭐 또 어느 교회, 어느 교회, 무슨 어디 교회 이런 것만 아니라 사람, 그 거룩하심을 입은, 거룩해진 그 사람들과 하나님께서 같이 하는 영역이라는 겁니다. 지금 우리 시대에서 예수님의 몸은 교회로 존재한다라는 것이죠. 그죠? 교회가 예수님의 몸이죠. 예. 진짜 그분의 몸은 천국에 계실 거 아니에요. 그래서 교회가 예수님의 몸입니다. 그 몸이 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 이 영역은 재림의 성취는, 어, 몸된 교회들과 그리고 하나님께서 같이 하시는 영역이라는 거. 보통 초림의 성취만 이야기하고 여기에만, 여기에만 매여 있는 사역자들 대부분이 예수님의 말씀보다는 사람의 가르침을, 어, 위에 둡니다. 그리고 구원론에 대해서, 어, 맞지만은 부분적인 것을 가지고 맞다는 주장을 편다는 것이죠. 또 여기에 하나 더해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영역과 자신이 해야 하는 영역 사이에서 크나큰 혼선이 있습니다. 또 부활이나 휴거, 그리고 재림에 대해서 닫혀있죠. 네. 그리고 그런 부분이 닫혀있는 사역자들도 제법 있다라는 겁니다. 여기에만 매여 있으면 그런 일들이 발생한다라는 것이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이전의 영상들에서 제가 많이 다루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는 진짜로 영적인 눈을 제대로 떠야 하는 시점입니다. 네, 점점 시대가 그렇게 가고 있어요. 진짜로 바른 복음에 눈을 떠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온전한 복음은요, 온전한 복음은 초림과 재림 둘 다 이야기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온전한 복음은 초림과 재림 둘 다 이야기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저는 여러분들께서도 잘 아시는 사영리조차도 예수님의 이 초림과 재림을 싹 잘라버렸어요. 예. 잘라버렸죠. 예수님의 초림과 재림을 잘라놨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한번 뭐 사영리 소책자에 잘 한번 들여다보세요. 사영리 소책자를. 사영리 소책자에 거룩과 선교에 대한 내용이, 내용이 있나요? 거룩과 선교에 대한 대목이 있느냐는 겁니다. 없습니다. 예. 그리고 실제로 나름 깨어있는 몇몇 분들의 사역자들도, 사역자분들께서도 사영리 책자에 대한 문제 제기를 한다라는 겁니다.
자, 부디 오랜 시간을 거쳐서 언약의 성취에 있어서 무서우리만치 집요하신 하나님께서 무엇을 성취하기 위해 달려오셨고 또 달려가고 계신지, 그리고 그 반대로 사단도 무엇을 막기 위해 열심히 끈질기게 일했다가 한번 실패해서 머리가 깨졌고요. 또 이제 앞으로 또 그리고 또 무엇을 막으려고 하는지, 그리고 그러한 일들이 지금까지 어떻게 진행이 되었고 또 앞으로 어떻게 진행이 되어갈지에 눈이 뜨이시고 귀가 열리시는 한 분 한 분 다 되시길 진심으로 어, 바라봅니다. 그, 예, 음, 제가 말씀 구절을 하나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하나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간 이성이 어디까지 그 침투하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잠깐 간략하게 얘기했었죠. 근데 그런 대목을 언급하는 성경 구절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고린도 후서 십 장 삼 절에서 오 절입니다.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육체에 있어 행하나 육체대로 싸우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싸우는 병기는 육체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 앞에서 견고한 진을 파하는 강력이라. 모든 이론을 파하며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파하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케 하니 너희의 복종이 온전히 될 때에 모든 복종치 않는 것을 벌하려고 예비하는 중에 있노라. 아멘. 잠깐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어, 우리가 복음을 이해할 때 이미 오신 예수님과 앞으로 오실 예수님, 초림과 재림을 한, 하나로 이해를 해야 하고 하나로 이해하고 받아들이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수백 년 전부터 이미 성취가 된 초림은 어쩔 수 없고 앞으로 다시 오실 주님만은 어떻게든 막아보자는 사단의 열심과 수백 년의 노력이 하나님 아버지 정말 어떤 이데올로기를 만들어냈고 그 이데올로기라는 것이 사회 각 분야에 침투를 했는데 그것이 교회와 신학교에도 수백 년에 걸쳐서 진행이 되어 왔습니다. 그 결과 초림만을 이야기하고 재림에 대해서는 막아버리게 되는 구조로 가게 되었는데 그로 말미암아서 어, 첫 번째는 거룩, 두 번째는 선교에 대해서 흐려놓거나 막히게 되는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제 방송을 듣고 또 청취하시거나 시청하시는 분들은 이제는 영적인 눈이 띄어진 바 되게 하셔서 이미 오신 예수님과 앞으로 다시 오실 예수님 이 두 섹터를 다 온전히 쥐고 가는 인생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그리고 나도 모르게 어, 머릿속에 자리 잡은 그런 성경적이지 않은 그런 사고방식들이나 그런 생각들 주님 이제는 거두어 주시고 어, 성경적이지 않은 것들을 주님께서 다 뽑아주시기 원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제 방송을 시청하시거나 아니면 청취하시는 분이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간에 그들의 삶이 다시 오실 주님을 예비하고 다시 오실 주님의 어, 그 말씀 성취에 직접적으로든 간접적으로든 연관되고 연결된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영적인 전쟁을 개인적인 수준이나 지역적 수준으로만 생각을 하면은 나와 내 가족만 예수님 믿는 선에서 그치게 됩니다. 그러나 이제 그것을 뛰어넘어서 하나님의 세계 경영을 보게 하시고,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나만큼이나 저 사람도 사랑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넘어서서 다른 민족도 다른 나라의 백성들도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며 그들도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을 느끼게 하시고 알게 하시고 보게 하시고 깨닫게 하셔서 어, 정말로 그 다시 오실 주님을 예비하는, 그러나 잘못된 영의 인도를 받거나 잘못된 흐름 가운데로 빠지지 않게 하시고 끝까지 제대로 영적인 여정을 잘 맞춰갈 수 있는 한 분 한 분 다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